날마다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고려말 충신 정몽주의 어머니가 지은 것으로 알려진 시조가 있지요. 까마귀 싸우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성난 까마귀 흰 빛을 시세마니 맑은 물에 고이 씻은 몸 더럽힐까 하노라. 아들이 행여 나라를 어지럽히는 간신무리들과 어울려 다니다가 자신을 더럽힐까 염려하는 어머니의 마음이 잘 녹아 들어가 있는 시조입니다. 또한 이것은 그동안의 선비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기도 하였지요. 세상이 어지럽고 지저분해질수록 현실을 새롭게 하기보다는 현실을 피해 자기 고향으로 낙향하여 숨어 살곤 했습니다. 나라가 편해지면 그제서야 다시금 몸을 드러내는 선비들.
나는 백로니까 지저분한 까마귀 같은 현실과 함께 어울리지 않을 거야. 그런데 성경은 좀 다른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시지요. 이천 년 전 에베소는 로마 제국 사 대 도시이며 지정학적으로 교통, 상업, 무역의 요충지였기에 돈과 사람들이 모이고 돈과 사람이 모였는데 예수님이 없는 곳 타락과 향락이 가득할 수밖에 없는 거대한 타락의 도시였어요. 특히 아데미 신전이 자리 잡고 있는 에베소, 아데미는요, 풍요와 다산의 여신으로 그 신전의 길이가 백삼십 미터, 폭이 육십칠 미터, 신전을 떠받치고 있는 기둥만 백이십칠 개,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였지요. 규모가 어마어마했을 뿐만 아니라 아데미 신전이 에베소 전체를 지배하는 타락과 음란의 영향력은 대단했는데요. 아데미 신전에 수천만, 수천 명의 여사제가 있었는데 이 여사제들은요, 합법적으로 돈을 받고 몸을 파는 창녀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천 년 전 에베소는요, 그러한 창녀들을 향한 구경꾼, 관광객, 그리고, 어, 참배객, 더 나아가서 아데미 신전에 범죄자가 들어가면 잡아갈 수 없는 지역, 그래서 아데미 신전은, 에베소는 범죄자로 득실거리는 그러한 곳이었지요. 그러니 당시 에베소는요, 시커먼 까마귀들이 우글거리는 까마귀 소굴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나는 백로야 그러면서 에베소를 거부한 채 홀로 고고하게 살려고 하지 않았지요. 나는 이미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 자신만 생각하는 개인적 신앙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바울을 통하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바울이 안수함에 그, 그들은 성령을 받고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였지요. 바울은 두란노 서원에서 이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으며 그 결과 복음이 에베소를 넘어 아시아 전역까지 전해지게 되었지요. 바울의 땀냄새 나는 손수건, 지저분한 작업복, 앞치마를 얹으니 병이 낫고 귀신들이 떠나가고, 스게와의 아들들의 사건으로 에베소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며 믿는 자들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에베소의 점쟁이 마법사들이 은 오만이나 되는 그들의 책을 다 불살라 버리는 그러한 역사가 벌어지게 된 것이지요. 시커먼 까마귀들이 우글거리는 에베소에 백로와 같은 바울 한 사람이 쑥 들어갔는데 바울이 거머쥐기는커녕 오히려 까마귀들, 수많은 에베소 사람들이 바울과 같은 백로가 되어 백로들이 함께 어울려 지내는 참 괜찮은 에베소 도시가 되었던 것입니다. 바울 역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일진데 바울을 통하여 어찌 이러한 역사와 일들이 벌어졌는가? 오늘 본문 이십 절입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성경은 시커먼 까마귀들이 우글거리며 귀신과 인간의 타락이 가득한 에베소가 전혀 새로워진 것은 백로와 같은 바울 한 사람의 능력이 아닌 바울이 전한 주님의 말씀이 지닌 힘 때문이었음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우리말 힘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권력, 군사력을 의미합니다. 바울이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절대적인 힘을 지닌 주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으로 에베소를 새롭게 한 것이지요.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세상의 어떤 권력보다 강한 힘으로 세상을 전혀 새롭게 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 본문은 주의 말씀이 흥왕하였다라고 전하고 있지요. 흥왕하다라는 것은 커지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힘과 권력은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작아지고 그러다 사라지게 되지요. 전직 대통령들, 대통령은요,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리는 권력자들, 그런데 전직 대통령들의 지금의 모습을 가만히 보세요. 지금 현직 대통령도 온 세상의 권력을 휘두르지요. 그러나 이제는 조만간 현직 대통령도 이제는 힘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제국들을 가만히 보세요. 지금 제국들은 다 천하를 호령했지만 무너졌어요. 앗수르 제국, 그 전에 애굽 제국, 그리고 바벨론 제국, 페르시아 제국, 로마 제국 다 흔적으로 사라져 버렸지요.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 전혀 다릅니다. 점점 커져요. 갈수록 힘을 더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받아들이면 받아들일수록 그 말씀대로 살수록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그 힘이 늘어나고 흥왕해지는 것. 왜 그렇습니까? 그 힘에 주어 되시는 하나님께서 영원하시기 때문이지요. 고대 칠 대 불가사의였던 에베소의 아데미 신전을 지금 한번 가보면요, 그저 기둥 한두 개만 흔적이 다 남아있을 뿐입니다. 당시 세상을 호령하고 지배했던 로마 제국도 역사적 역사 속으로 사라진 지 오래이지요. 인간을 압도하던 그 어떤 권력도 다 사라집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은 시간이 지날수록 힘이 있고 받아들일수록 더 커지고 능력이 더해지는 주님의 말씀. 이 주님의 말씀으로 시커먼 까마귀들이 우글거리는 이 세상 혹은 그 공동체를 전혀 새롭게 해나가는 진정한 말씀의 사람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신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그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힘입니다. 말씀만이 점점 커집니다. 그 말씀의 힘과 능력으로 까마귀들이 우글거리는 이 세상을 전혀 새롭게 하는 말씀의 사람들이 늘어나는 우리 화평교회 그리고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이 새로워지길 원합니다. 정치와 경제와 문화와 교육과 예술과 외교와 안보와 국방이 새로워지길 원합니다. 한국교회가 말씀이 흥왕케 되는 한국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전쟁이 있는 그곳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크라이나 땅, 팔레스틴 땅 회복될 지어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기후변화와 온 세상에 전쟁과 지진과 갈등과 기근을 통하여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날이 멀지 않았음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님들 사역 위에 성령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